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아이에게 긍정적인 말을 쓰는 게 너무 중요한 이유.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 우리 마음은 춤을 추듯 태어납니다. 그것도 아주 쉽게 말입니다. 아이들에게 탁자 위에 놓여있는 단어들을 배열해 오 분 안에 세 개의 문장을 만들어 보라고 했습니다. 무례 그룹, 공격적, 무례한, 침입하다 등의 단어 카드, 예의 그룹, 공손한, 양보하다, 예의 바른 등의 단어 카드. 문장 완성이 끝나면 진행자에게 가서 다음 과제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 숨어있던 아이가 마주오던 아이에게 다가가 일부러 부딪힙니다. 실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괜찮아? 보고 다녀? 예의 그룹은 네 명 중 한 명을 제외하고는 화를 내지 않았고, 미안해, 괜찮아? 무례 그룹은 네 명 중 세 명이 불쾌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야, 진짜 앞 좀 똑바로 보고 다녀. 결국 외부에서 나쁜 언어, 공격적 언어가 나에게 들어오면 내게 발생하는 감정은 결국 외부에서 나쁜 언어, 공격적 언어가 나에게 들어오면 내게 발생하는 감정은 분노, 모멸감, 무시 이런 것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느낌과 분위기를 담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언어입니다. 행동을 바꾼 것은 바로 언어이지요. 언어는 행동뿐만 아니라 세상의 프레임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언어를 바꿔 나가야 합니다. 아이의 쓰는 언어를 바꿔주기 위해서는 아이와 가장 가까운 부모가 긍정적인 언어를 많이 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 이렇게 나서니? 네가 주도해서 하고 싶구나. 너 정말 느리다. 신중하게 생각하는 중이구나. 그건 너무 복잡한 문제야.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어. 혼내다와 알려주다를 구분하지 못하는 부모는 아이를 올바르게 훈육할 수 없습니다. 활동적이다와 나대다를 구분하지 못하는 부모는 활동적인 아이를 나대는 아이로 규정해버리기 쉽습니다. 정확히 말할수록 아이의 세상이 커지는 필수 어휘를 이 책으로 만나보세요.
부모라면 꼭 읽었으면 하는 책 중에 한 권, 누군가의 부모에게 꼭 선물해주고 싶은 책 한 권, 같은 마음이더라도 어휘와 어조에 따라 잔소리일 수 있고 조언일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책이라고 생각해요. 아이가 다 배워요. 백만 부모들의 인문교육 멘토 김종원 작가님이 엄선한 부모를 위한 필수 어휘 백이십육, 부모의 어휘력, 벚꽃 에디션, 예스이십사 단독 리커버 코스터 굿즈 증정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